저, 여기요.
아름답군.
어머나!
내 친히
어디 도망가 보라지.
적들을 수장시키겠습니다.
내가 앞장서겠소.
뭐 물귀신을 만들어주지.
지금이 내 인생의 전성기라네. 얻어라!
운명, 이 목숨을
수전은 내 전문이지.
연륜과 패기는 비례한다.
파도가 일렁이는군.
사내라면 싸움을 즐겨야지.
수전은 내 전문이지.
고육지계 사내라면 즐겨야지.
맡겨주시게.
물귀신을 만들어주지.
수중전은 전투의 별미.
연륜과 패기는 비례한다. 고육지계 한다. 맡겨주시게.
흘러가는 강물을 잡을 수 있다.
자, 다음은 누구냐?
덤비다 맞으면 꽤 수중전 전투의 별미라.
목표만 내려주.
힘 조절이 될지 모르겠어.
내 천명은 내 걸쳐있는 물이다.
내 수군은 정비를 마쳤습니다.
자, 덤벼라. 물에 같은 놈 모조리 쏟아주마.
수명어천 기수영창.
파도가 일렁이는군.
물귀신을 만들어주지.
내가 앞장서겠소. 연륜과 패기.
자네란 돌격! 그 정도야!
자, 다음은 누구냐?
곧 빛의 갑이
노는 궁보다 강하네.
오, <laughs> 금수에게 열화풍을 선사하리라.
활로는 제가 뚫어드리지요.
대왕의 이름 전력이다!
전장의 법령 장난 같은 놈들 모조리 치러주마!
공격 준비 완료! 하! 하! 인신관계는 정성으로 대해야 한다.
내게 후퇴란 없소.
어둠이 내게 광명을 주었어.
수명어천 기수영창.
이 몸은 모든 곳에서 활약할 수 있다네. 이 몸은 모든 곳에서 활약할 수 있다네. 모조리 치러주마!
목표만 내려주게.
책략과 책략의 화음 아름답군. 하하! 물들어라.
이것이 강동의 힘이다! 지혜로운 자는 받아 마땅하리.
대장군 기백이 넘쳐야 하는 법.
적들을 수장시키겠습니다. 야! 야!
오, 이것이 나의 미학. 금수에게 열화풍을 선사하리라.
이 여전히 무리다. 이것이 강동의 힘이다. 수장시키겠습니다. 하!